열심히 먹고 있다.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일일부터 지금까지 오늘이 육 일, 육 일까지 난 우리 염소들 너무 귀여워요. 애기들이. 엄마들은 지금 밥을 먹고 있어요. 우리 여보야 한 말씀 하세요.
아, 이제 새끼들이 우유 잘 먹으니까 기분 좋고 너무 좋아요, 모습이 보니까.
열한 마리. 아주 귀여운, 귀염둥이들.
애가 두 마리 낳고 저도 두 마리 낳고 애는 한 마리 낳고
얘는 한 마리.
또 밑에 있는 애는 세 마리 낳고.
염동이. 귀엽다.
자고 있네.
이것으로 우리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일일부터 육 일까지 난 우리 복덩어리들입니다. 귀염둥이들 무럭무럭 잘 커주렴.